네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백세 실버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제가 여기 계신 어머님, 아버님들 건강을 기원하는 의미로 어, 노래 가사말처럼 무병장수 그리고 세월이 비켜나가길 바라는 마음에 노래를 준비했는데 어떻게 괜찮았습니까? 네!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제가 흥을 본격적으로 올려볼 수 있는 노래를 준비했는데요. 끝까지 박수를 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함께해 주실 거죠? 네! 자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아는 노래 진또배기로 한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시죠. 허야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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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야디야. 어촌마을 어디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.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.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. 허야디야. 풍년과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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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또배기. 허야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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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야디야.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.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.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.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하야리야 풍악들을 열어 만성이다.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이다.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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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야리야.
어? 아유, 잘한다! 아, 최고다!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떻게 흥이 좀 오르고 있습니까? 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앵콜 앵콜 할까요?
이걸 한번 더 할까요? 좋다!
자, 좋습니다.